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직도사입니다. 네, 오늘 여러분들하고 또 arpeggiator 이어서 여러분 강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여러분 이 arpeggiator와 또 노트 오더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잖아요. 그 다양한 어떤 조합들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. 자, 오늘은 패턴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볼게요. 패턴은 지금 보면 라이브라고 지금 이렇게 창이 되어 있는데, 라이브는 제가 지금 연주하는 거 그대로 말 그대로 라이브 연주, 이 라이브 연주를 살려서 이렇게 지금 아르페지오를 내겠다는 얘기예요. 근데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드로 이제 넘어가면요, 이런 창들이 떠요. 어? 이게 뭐지? 이게 뭐 하는 걸까? 여러분 궁금하잖아요. 이 그리드는요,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그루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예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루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일단 4개만 한번 해보죠. 네, 그래서 한번 들어보면 화성도 들 수 있고 끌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노트 오더는요, 이 순서예요. 이 순서지만 이것에 대한 말 그대로 그루브를 주는 거예요. 노트 오더는 아까 그 순서대로 가지만, 네, 말 그대로 노트 오더는요, 쉽게 도미솔도를 활용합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<laughs> 화음도 낼 수 있어요. 이건 도미솔이겠죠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만의 고유한 어떤 그루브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 보면은 팩토리라 그래가지고 이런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. 지금 도미솔도 도미솔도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? Quadral jam <laughs> 많죠? Downbeat pump, grooving velocity, pulse. 예, 요 보면은 이 볼륨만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것에 대한 이 어떤 노트의 길이도 조금 조절할 수 있는 게 여러분 보이시죠?
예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양한 어떤 그런 느낌들을 낼 수가 있어요. Offbeat groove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이걸 누르면 다양한 것들. 노트의 오더는 말 그대로 우리 여기 정해놓은 이 도미솔도 순서대로 가는 겁니다. 근데 그것에 대한 어떤 그루브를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 grid라는 것이죠. 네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줄 수가 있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내가 좀 그루브 느낌 같은 게 좀 자신이 없다 싶으시면 여러분들이 이 grid를 누르셔서 좀 활용하셔가지고 다양한 grid를 하셔도 좋은 음악들을 많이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싫다, 그냥 좀 단순하게 가자, 그럼 이 라이브 모드를 가지고 활용하시는 거죠. grid는 말 그대로 하나의 좀 이펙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것도 MIDI FX effector인데 그 이펙터 안에 이펙터인 거죠. 이 라이브 연주만으로 해서 낼 수 없는 어떤 그런 느낌들을 이 grid라고 하는 이펙트를 통해서 조금 더 다채롭게 연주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. 여러분 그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뭐 grid를 거의 뭐 사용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뭐 arpeggiator를 많이 쓰기보다는 사실 노트를 그냥 그렇게 좀 찍는 편을 선호하는 편이라. 자, 그 다음 옵션은요, 말 그대로 이것에 대한 좀 디테일한 옵션들을 여러분들 정할 수가 있는데요. 말 그대로 이렇게 도미솔 도미솔 있다면 노트의 길이, 노트가 길어지죠? 짧아지죠? 노트의 길이 조절할 수 있고, 노트의 길이를 랜덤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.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좀 짧게, 이렇게 약간 좀 랜덤화 할 수도 있다는 거. 노트의 길이에 해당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또 하나 velocity. 이건 내가 플레이한 대로 해라. 그게 아니면 말 그대로 평준화 시킬 수 있습니다. 야, velocity는 픽스해버려, 정해버려라. 그게 아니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평준화를 시켜라. 그게 아니면 딱 플레이한 대로만 딱 연주해라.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좀 조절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 평준화 시킨다면 velocity의 그 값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소리로 픽스해라. 이것도 랜덤화 시킬 수 있어요. 크고 작게 볼륨을 크게 했다 작게 했다 하는 거를 랜덤 임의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스윙감은 말 그대로 여러분 저랑 MIDI quantize 공부하셨으면 아실 겁니다. 스윙을 줄 수 있죠. 스윙이 가죠. 여러분 제가 만약에 쓴 노래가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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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런 스윙이라면 이 스윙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 스윙감을 줄 수 있다는 거죠. Cycle length는요, 말 그대로 이것이 반복되는 그 주기를 얘기하는 건데, 하나 하면은 이 노트 하나만큼만 이 길이가 있는 거예요. 근데 말 그대로 이게 랜덤이 도미솔 도 도미솔레라고 생각해서요. 도미솔레를 다 반복할 것인가 아니면 도만 반복할 것인가, 어떤 그 사이클의 그 주기 길이를 얘기하는 거예요. 예. 근데 이렇게 끝까지 다 올려버리면 네, 내가 플레이한 만큼만 되는 거고, 그게 아니라 한다면 이 길이를 줄여서 내가 플레이한, 만약에 내가 예를 들면 도미솔 도 그 위에도 내가 플레이한 연주가 있다 해도 도미솔 도 이 네 개만 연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. 네, 여러분들이 그래서 많이 사용하시면 좋은데, 저 같은 경우에 사실 이거는 뭐 거의 제가 플레이하는 대로 그렇게 연주하도록 설정을 해놓기는 합니다. 네, 말 그대로 이제 키보드는요. 키보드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키와 스케일을 뭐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가 좀 음악을 잘 모르신다고 해도요. 예를 들면 제가 D 마이너 뭐 내추럴 마이너다 이 노래가, 그러시면 여러분이 만약에 제가 도미솔을 여기서 누르잖아요. 지금 도미솔은 그 diatonic 안에 있어서 이렇게 됐는데, 제가 지금 누른 건 지금 건반 보이시면, 건반 보이시죠? 네. 레 파샵 라입니다. 근데 지금 여기 제가 누른 건 레 파샵 라를 눌렀는데 얘가 지금 인식하기로는 레, 파, 라예요. 샵이 아니고 파를 누르는 걸 됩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피아노 건반 잘 보세요. 저는 지금 레, 파샵 라를 눌렀어요. 근데 얘는 지금 뭐예요? 레, 그냥 파, 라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. 그게 뭐냐? 이 natural minor D 키 안에 이걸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랄까요? Input snap이라고 그러죠. Input snap. 지금 이거 사용 안 한다. 이거 사용한다는 건데, 자, input snap은 말 그대로 내가 노트를 입력할 때 이 D natural minor 안으로 노트들을 넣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만약에 연주 잘 못해요. 그래서 자꾸 삑사리가 난다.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왜요? <laughs> 얘가 있으니까. 얘를 활용해 가지고 여러분이 뭐 예를 들면 A, 뭐 A 마이너의 노래다. 이게 A natural minor의 노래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반을 잘 눌러서 자꾸 막 뭐 이런 거 지금 저 레 파샵 라 누르고 또 미, 미 하고 솔샵 C거든요. 근데 그렇게 인식 안 한다는 거죠. 잘못된 노트들은 다 걸러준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걸 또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keyboard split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로직에 있는 여기 이 기능들을요.
연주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 건반으로. 네. 그래서 뭐 이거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. 전혀. 보면요. 자, 여기 C0부터 C 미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면 복잡하니까 이렇게 봅시다. 네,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다고 봅시다. C0부터 C 도레미까지. 자, 이건 뭐냐? 이렇게 여러분 이 키들이 먹어요. 이 키들이 먹습니다. C0부터 C1 도레미까지잖아요. 그럼 이거 보면은 플레이 버튼이죠. 그리고 또 정지 버튼, 이거는 이거 오름차순, 내림차순 이 버튼이죠. Latch on off 버튼이죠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건반에서 이거를 누른다면요. 이걸 누른다면 이 latch on, latch on off가 먹게 되는 거예요. 이제 보시면 latch가 꺼졌죠. Latch 켜졌죠. 다시 보세요. 이 여기를 주의 깊게 보십시오. 피아노 건반을 눌렀는데 latch가 꺼지고 latch가 켜집니다. 이 기능은 바로 이 피아노 건반, 이 마스터 건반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아르페지오를 컨트롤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키보드 split은 그거를 설정해주는 기능이다. 나머지는 아르페지오다. 여기는 remote다. 이렇게 정해줄 수가 있죠. 그래서 컨트롤러는요, 말 그대로요, 여러분들이 이 미디 컨트롤러, 미디 건반에 있는 뭐 knob라든가 어떤 버튼들을요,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, 쓸 수 있게 해주는 버튼이에요. 말 그대로 아르페지에이터를 컨트롤하는 거죠. 그 예를 들면 여기서 MIDI run MIDI 배워라 해가지고 제가 지금 두 번째 저의 knob를 돌렸더니 얘가 21로 인식을 했습니다. 그럼 21이 뭐를 조절할까? Note length를 조절하게 해라. 그렇게 되면은 제가 이제 이걸 돌리면 어떻게 됐어요? Note length가, 이 note length를 잘 보십시오. Note length가 움직이잖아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연주하면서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뭐 여러분이 아르페지에이터는 뭐 모르겠습니다. 저는 사실 아르페지에이터를 쓰기보다는 제가 그냥 뭐 노트를 editing해서 편집을 해서요. 뭐 이렇게 좀 하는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선호하는 편이라 잘 모르겠는데, 그래도 여러분 이걸 또 잘 활용하면 사실 뭐 패턴 같은데 그리드 같은 거 보면 사실 이렇게 만들어내는 이런 그루브는 사실 우리가 아이디어로 떠올리기는, 그죠? 이런 거는 사실 우리가 떠올리기에는 사실 또 쉬운 그런 또 그루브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들어보면서, 예. 여러분들이 또 노래 아이디어를 또 얻으실 수도 있겠죠. 예.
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마음에 든다 이거예요. 아, 정말 난 이거 괜찮다. 빰, 빰. 아, 그러면 여러분 여기 있죠? 여기 보시면 이렇게 MIDI note 있습니다. 얘를 가져와요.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MIDI note들이 일로 다 옮겨오게 됐어요. 아, 그죠? 얘를 가져오면 어떻게 될까요? 얘는 원래 MIDI note를 갖고 와요. 아까 전에 제가 눌렀던 거 보면은 도미솔도, 예, 도미솔도 갖고 왔는데 얘는 이제 MIDI arpeggiator를 거친 소스를 가져오겠죠. 그럼 여러분 이제 얘는 여러분 활용 소스가 많죠. 예, 얘는 여러분들이 뭐 가지고 뭐 이렇게 뭐 늘려가지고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이고, 그죠? 아, 여러분 들어보면 뭐 얘를 좀 줄여서 하고 얘도 뭐 좀 늘려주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소스를 좀 수정한다면, 네, 이렇게 뭐 하면은 여기서 약간 좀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서, 그죠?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, 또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 뭐 노트를 가져와서 뭐 키를 바꿔서 뭐 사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, 그죠? 네, 뭐 이게 뭐 다 쓰는 게 좀 그러면 뭐 이렇게 소스들을 좀 바꾸고 뭐 여러분들 뭐 또 inversion도 또 뭐 해가지고, 그죠? 사용한다면 그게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하들 하나씩 지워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멜로디 라인을 뭐 만들 수도 있겠죠. 예. 예. 네. 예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응용해서 사용한다 그러면 얼마든지 여러분 아르페지오는 마음껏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겠죠. 네. 그리고 사실 여기에 지금 제가 사용을 안 했는데 베리에이션이나 옥타브 레인지 같은 것들 여러분들 또 inversion은 또 말 그대로 제가 이거 설명 안 드렸네요. 여러분 도미솔도잖아요. 예.
근데 이게 미솔 도미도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 inversion을 얘기하는 겁니다. 뭐를 1도로 놓고 작업을 할 거냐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게 아니면 옥타브 레인지를 정할 수 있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같이 할 수도 있어요. 옥타브 레인지를 바꾸고 inversion도 바꿀 수 있습니다. 그 순서들을 얼마든지 마음껏 바꿀 수 있으니까. 방금 전에 제가 여기 노트 inversion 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. 그 inversion을 얘가 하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 arpeggiator를 많이 활용하시면요, 좀 이런 아이디어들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가지고 노세요. 여러분 음악을 뭐 어떻게 해야 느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. 많이 가지고 노세요. 지금은 뭐 옛날처럼 막 연주력을 키워서 좋은 음악을 만들고, 사실 뭐 물론 뭐 요즘 나오는 뭐 트렌디한 음악들 들어보면요, 물론 뭐 좋은 연주력이 있으면 좋겠지만 진짜 프로듀서한테 필요한 거는 일단 좋은 귀와 더불어서 이 기계와 친숙해지는 거거든요. 사실 이제는 뭐 사실 저 아르페지에이터에 있는 그 연주대로 정확하게 연주를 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연습을 해야 될까요? 근데 사실 여러분 이 기계에, 이 컴퓨터가 그걸 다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가지고 노세요. 많이 가지고 노시면 언젠가 여러분들 좀 실력이 또 많이 느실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에는 또 이제 다른 미디 이펙터들 가지고 여러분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여러분 로직도사였고요. 저희 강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업데이트되는 강의들도 많이 많이 듣고 여러분 또 좋은 음악, 멋진 음악 많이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로직도사였습니다.